안녕하세요. 족구하는 남자 족남입니다. 제가 대학교 최강의 세팍타크로 목원대학교 선수들과 같이 경기를 실제로 한번 해보면 어떨지, 과연 이 선수들과 섞여서 게임을 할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해서 실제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, 바로.
오랜만에 같이 이렇게 해서 너무나 감사하고, 제가 좀 무리한 부탁도 많이 했었는데 뭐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진짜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목원대학교 세팍타크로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. 3월달부터 이제 시합이 있다고 하니까 뭐 유튜브 상에서 목원대학교 이런 선수들을 보면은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면은 이 선수들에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진짜 세팍타크로 목원대학교 함께한 컨텐츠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인사하고 끝낼게요. 자, 차렷! 경례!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